편하게 승리 시 조피아 남은 총알 당 백 원 기억?
<laughs> 어, 뭐야, 어떻게 해서든 훔치려고 하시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못 받아먹고 있네요, 제가. 남은 총알당 백 원이라고?
Ten seconds to go.
아니, 뭐야. 넘버 세븐 쿨이 아니야.
Insertion in five seconds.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어, 지하인가? 그치, 저, 지하네. 아, 이런 것도 발의로 열어야 돼. 하나하나가 세금이다. 총알마다 돈이, 돈이 나간다.
주총 총알만 계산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승리시기 때문에 이겨야 돼.
You located a bomb.
아, 내 돈.
일 킬을 얻고 삼천 원 손해봄.
그러게. 내 돈. 아, 내 돈.
You have located a bomb.
핑카 힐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네? 카이 드신다.
Can you impact uh yeah? Oh.
또 go.
Impact cat? Never mind. Don't worry, don't worry, don't worry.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I can play. Check them out.
아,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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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Op four eliminated. Bomb defusion initiated.
백삼십, 어, 이백사십육 발이네. 이백사십육 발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Ten seconds remaining.
승리 시 알리바이 쓴 총알 당 백 원 기억.
승리 시 알리바이 쓴 총알당 백 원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Five seconds to insertion. You must protect your bomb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일단 이러면 삼천 원 번 거죠. 이겼으면, 이기면. 알겠습니다.
이것도 두 총만 쓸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예, 예, 아이고. 야, 뭐가 이제 드론인 줄 알았네. 아유, 드론이 아니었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것도 깨지는구나. 아, 이렇게, 어이구, 아이고, 이렇게 깨지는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깨지나, 설마? 어, 다 깨지는구나. 아유, 처음 알았네. 어우, 씨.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세금 아니었어요.
Alright.
미안하신다. 세금이요? 세금은 다시 거두면 돼.
Op four has located a bomb.
엘리베이터. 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이겨야 돼. 이겨야 돈 벌어. Nice, nice, nice.
Op four, last stop standing.
화이팅! 안 돼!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Mission failure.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서재 클 어.
일 층에 알리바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체크하긴 귀찮고. 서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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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 서재다. 야 서재로 서재로. 어.
복도 복도 건복 건복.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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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잠깐 전화 좀.
돌격 가는 중.
외벽 하나. 허리벽, 허리벽 붙어, 야, 허리벽 붙어있다. 아, 기다려봐.
이게 피아노로 빠진 듯?
You have located a...
어, 벤시 좀 깨볼 사람 있나? 내가 밟을 테니까.
난 그쪽 못 가줘. 그냥 이엠피를 까줄게.
아, 깼어 깼어 깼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잠깐만요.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야, 어야, 외벽 peeking 외벽 peeking 외벽 peeking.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오, 계단 로비 계단. 아, 지하. 아, 이럴 것 같았어, 씨발.
허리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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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허리벽 짤.
허리벽 짜리고.
안방 안방 하나.
알리바이 로밍 간 거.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알리바이 짜리. 피아노 하나, 피아노 하나. 피아노랑 안방. 안방 진탕 맞았어. 피아노 짤.
아!
아,
Bomb
심실, 심실.
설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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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봐.
오케이.
설하는 중.
defuser is active.
패스했다, 패스했다, 패스했어.
Protected at all costs.
나 알 갈아야 돼서 빼줄게. 나 알 갈아야 돼? 알아서 혼자 해야 돼, 혼자 해야 돼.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어, 오케이, 오케이. 나 껌복창 간다.
야, 확인.
야, 껌복 안 나왔어. 껌복 안 나왔어.
오피스 들어왔다.
외벽으로 도는 거 보고 있음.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S야 W야.
하나 이 층 돌아와 있는데? 선수 쪽 어, 씨, 그럼 그냥 기둥식당에서
이 층 어디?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Be
쟤네 일 층 잡으러 갈 수도 있어.
어,
advised, Op four has
쟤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ocated a bomb.
짤짤짤 일 층 있다. 짤 이 층 짤.
옥상 하나, 옥상 하나, 옥상 하나.
어, 확인했어.
잡아가지고 아마 어, 어 잡았어. 사이트 이 층 돌아왔던 잡았어. 뭐야 이거 사실 뭐야 이거? 레벨 타인데 하나? 이거 에이스 레벨 테스트 하나.
어디? 어디? 어디로?
칵테일 쪽 칵테일 쪽 칵테일 쪽.
눈길 레펠이야?
응, 눈길 레펠 타고 그냥 칵테일 도는데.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눈길 레펠 짤짤짤.
Fall back.
눈길에 투표 들어봐.
아니 흰개 앞에 뭐지? 어 피하고 있는데 레펠 건 소리가 들리는 거야.
옥상 하나, 옥상 하나.
그 줄 타 있는 소리? 뭔 소리인지.
옥상 하나 있고 아직. 빨개 낙하.
빨개 들어간 것 같다 나?
빨개 낙하 하나.
빨개 낙하하느랑 하나 어디야?
하나 몰라.
Deploying my trump card.
하나 빨개 낙하돼 있음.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이 층 같겠다. 흰개 조심해봐.
One Op four remaining.
나 왠지 흰개 같냐 느낌.
오 괜찮은데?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어디야?
어, 이 mute 깔려있는 거 보니까 이거 안에 있는 건 아니죠? 센세다치.
욕실 안에 있는 거야 안에.
쪽방엔 없네요. 쪽방엔 없네. 장실 안에, 욕실 안에 뭐 있나 보네. 안방 있나? 저는 벽을 열고 싶습니다. 아, 벽을 못 여네요. mute 깔려있
Shield 깼니?
깨졌네요. shield는 깨졌는 것 같은데. Mute, 나 드론 없다? 아, 드론 있네. 빨개 올려야지, 드론. 안방 입구 없고, 조아 입구에 있다. 조아 입구. 조아 입구 하나. 조아 입구네요. 벽을 못 여네.
Bomb has been located.
와마이 조아 입구 왼쪽. 계속.
어, 저분들 껌박질 때문에 못 밀 것 같은데? 저분들 껌박 실드 있어.
아니, 뭐 벽을 못 열어놔. 샌즈로 왔다.
저분들 껌박 실드 때문에 못 밀 것 같은데?
몸박 shield 뭐 깨줄 수 있는 사람 없지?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아니 씨발.
어디야?
possession.
조아 입구, 조아 입구, 조아 입구 하나.
어, 안방 피했을 것 같아.
아니 수류탄을 좀 던져줘.
안 바뀌었.
야나? 야나 수류탄 없다.
안방이니까 캠, 안방이니까 쿠시캠 넣었음.
아, 너 mute 있었구나. 아, 트위치 있었구나. 아, 좀 깨돌라 했어.
깜빡 실드도 비었거든?
아 그래?
The defuser has been
음.
사슴 쪽
사슴했어.
recovered.
하나, 조가 입구 하나야. 사슴 쪽 하나, 조가 입구 하나. 이 새끼 여기 있다.
아, 저먼 개, 저먼 개.
Down to one friendly.
아, 들었는데. 아, 사슴 들었는데.
천문계 하나랑
사슴만 하나 있어.
사슴.
사슴 랜딩 나온 것 같은데 방금? 더블도 오른쪽 나, 아, 더블도 막 나왔어.
이문 나갔대.
더블도 왼쪽 붙어있는 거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더블도 왼쪽 라스트. 아, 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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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 들어왔어.
fifteen seconds left.
나이스. 오.
아이수.
Op four eliminated.
이게 바로 박재현?
아, 나 왜 이렇게 못하냐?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